바람의 손자 이정후, 엠엘비에서 좋은 성적만 내면 된다. 아디다스 코리아 대표 피터 곽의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가 최근 메이저리그 MLB 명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 입단한 이정후와 공식 후원 계약 연장 소식을 전했다. 이번 계약으로 아디다스와 이정후의 인연은 이천삼십 년까지 육 년 연장됐는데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에 체결한 파트너십 계약 기간까지 합하면 총 계약 기간이 십일 년에 달한다. 이번 계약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아디다스의 후원을 받게 된 이정후는 프로 입단 전부터 케이비오 리그 슈퍼스타의 아들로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으로 주목을 받았다. 이정후는 신인 시절부터 받아온 과도한 관심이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음에도 매 순간 압박감을 이겨내고 리그 정상급 선수로 성장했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입단으로 메이저리그 진출에 성공하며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다. 이정후는 이번 후원 계약 연장에 대해 키움 히어로즈에 있을 때부터 아디다스와 함께할 수 있어 늘 기뻤는데 메이저리그 시즌 메인 경기를 앞두고 계약 연장 소식을 전달할 수 있게 돼 기분이 좋다고 소감을 말하며 메이저리그가 쉽지 않겠지만 야구를 즐기는 순간 그리고 제 자신을 믿으며 끊임없이 성장하고 나아가겠다고 전했다. 아디다스 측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이정후 선수와 첫 후원 계약을 체결하고 리그 정상급 선수로 성장하기까지 아낌없는 지원을 해왔다며 다시 한번 후원 계약 연장을 통해 이정후 선수가 야구 인생에 있어 세계 정상급 선수로 더 멋진 활약을 펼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아디다스는 이번 계약을 통해 이정후와 함께 국내외 야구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강화할 예정이다. 그 시작으로 이정후가 등장하는 널 믿어 와이오유지오티티에이치아이에스 캠페인 영상을 공개했다. 야구 경기 속 느껴지는 큰 압박감을 이겨내기 위한 야구인의 이야기와 이를 응원하는 이정후의 모습이 담긴 영상은 아디다스 코리아 공식 소셜 채널을 통해 송출한다. 오는 이십구 일에는 엔에이치엠 벅스와의 제휴를 통해 에센셜 에센셜 채널에서 이정후가 압박감을 받는 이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직접 선곡한 플레이리스트를 공개할 예정이다. 한편 이정후는 다가오는 삼월 이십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의 펫코파크에서 개막전을 치른다. 정규 시즌 전부터 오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가는 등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정후와 김하성이 속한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맞붙는 만큼 코리안 더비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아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